안녕하세요. 쏘쏘맘의 쏘쏘예요. 오늘은 알쏭달쏭 캐치티니핑 피규어 중에 짜잔! 퐁당핑을 개봉해볼 거예요. 언박싱이라고도 하죠. 너무 귀여운 퐁당핑. 정말 귀엽네요. 이 마법 소품은 소라입니다. 꼬리를 입힐 수 있대요. 와, 열쇠가 엄청 예뻐요. 큐 자물쇠도 비밀 전 소재장에 들어있대요. 오, 귀여워! 좋아하는 친구랍니다. 자, 그럼 퐁당핑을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먼저 가위로
이거는 따가워가지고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나왔습니다. 와, 손가락 빨개졌어요. 잘 안 보이겠지만. 한번 뜯어볼까요? 가위야, 잠깐만, 그 밖으로. 더 뜯어야 되나? 더 잘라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 더 자르려면 너무 힘든데 더 잘라야 되나봐요. 더 자르겠습니다. 으악! 오늘 새벽에 이거 너무 기대돼가지고 1시간마다 일어났어요. 4시, 5시, 7시. 오, 드디어 열리나? 드디어 열리나?
아니, 아직 힘들면은
어우! 와우! 우와, 귀여운 퐁당핑 피규어. 안녕, 퐁당! 꼬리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짜잔, 꼬리. 오! 우와, 열쇠. 귀엽는데요? 큐 자물쇠 메달. 아, 이게 깊이 안 빠져서 미스틱 큐브를 못 열 것 같아요. 마지막 힘을 모아. 우와, 됐다! 미스틱 큐브! 그리고, 오! 나와라. 나와라. 으아! 왜 열쇠고리가 안 나오는 건데? 아! 나오라고 좀!
야! 오. 아, 열쇠고리가 엄청 안 나오네요. 솔직히 말해서. 아이. 이야! 혹시 여기도 잘라야 되나? 영차! 우와, 됐다! 우와! 열쇠고리까지 빼놨습니다. 성공! 초점, 초점, 오! 퐁당핑이 쓱 썼어요. 우와! 엄청 귀엽습니다. 짜잔. 받침대가 꽉 안 끼워지네요. 어쨌든 마법 소품인 소라가 정말 귀여운데요. 우와. 우, 치마가 반짝반짝 빛나요. 치마 맞죠? 야, 여기 불가사리 장식도 하고 있고 여기 뭘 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 여기 별도 있네요. Made in China. 오, 받침대는 민트색이네요. 오, 귀여워요. 시즌1에서는 일반 티니핑 큐브가 노랑색, 시즌2도 노랑색, 이번에는 민트색이에요. 와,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잖아. 퐁당! 슝! 그럼 한번 받침대를 빼서 이거 얼마나 해보고 싶던지. 근데 반짝이 가루가 조금 묻어나오네요. 여기 홈 맞춰서 끼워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귀여워. 안녕, 나는 인어공주 퐁당핑이야, 퐁당. 쇼. 우와, 꼬리가 반짝반짝. 정말 귀여운데요, 퐁당. 너무 확대했어. 오. 현장의 문제가 조금. 오케이, 깔끔. 우와, 미스틱 큐브 정말 예뻐요. 오, 여기 열쇠구멍이 있네요. 여기 이쪽을 이렇게 돌리면 자물쇠가 열린답니다. 꼬리 뺄 때는 돌리면서 조금씩 빼가야 돼요. 받침대를 끼워서 양차. 이제 이걸 구경해볼까요? 우와, 반짝반짝. 메달도 자물쇠 모양이에요. 오, 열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소라랑 여기 불가사리가 같이 있네요. 한번 미스틱 큐브를 열어볼까요? 두근두근. 꽤 생각보다 조금 무거워요. 이거 재밌어요. 하이라이트다. 오!
오! 열면은 자동으로 빠져요. 뚱빰 빠밤. 와! 바다 배경지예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배경지 꾸미기 스티커 말고 두 개가 더 있네요. 꾸미기 스티커랑 여기 안에 또 뭐가 들어있을지. 오! 건강검진이랑 초대장. 퐁당. 오, 배경지가 엄청 시원시원해 보여요. 여기 물고기. <laughs> 그럼 한번 배경지를 꾸며볼까요? 먼저 이 해마를 여기다가 붙일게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꾸미면 돼요. 저는 제 마음대로 꾸미겠습니다. 여기 해초 하나 더. 오! 야자나무. 여기 야자나무. 스티커는 보니까 다 똑같더라고요. 야자나무 3개. 여기다가 물고기가 더 있네. 미역 먹고 있는 물고기. 여기 미역 먹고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요 조그만 물고기 여기다가 붙이겠습니다. 우와, 귀여운데? 여기 조개. 14화에서 퐁당핑이 나타난 조개죠. 어이! 그리고 돌에 이끼가 같이 있네요. 이끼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세요. 이끼를 밟고 지나가면은 그냥 꽈당 넘어진다고 해요. 아, 얘는 왜 이렇게 손에 달라붙는 건데? 얘 잘 찍히고 있을지 모르겠네. 우! 우와! 한번 끼워볼게요. 어떻게 끼우는 거지? 아, 그냥 이렇게 끼우면 되는 거구나. 우와! 오, 예쁜데요? 오! 퐁당핑을 여기 끼워볼게요. 우와! 생각보다 엄청 잘 끼워지네요. 난 퐁당핑이야, 퐁당. 이걸 여기다가 넣고 퐁당핑 잘 있으라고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겠죠? 미스틱 큐브로 비치는 퐁당핑 너무 웃겨. 어휴? 아하! 이게 제대로 안 뜯었군요. 딱. 와, 이제 안 열려요. 아이, 비친 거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이걸 다시 열어서 퐁당핑 잠깐만 나와봐. 오, 왜 이렇게 안 빠져? 퐁당! 아니! 아! 오! 여기 건강검진이랑 초대장은 여기 자물쇠 뒤에 배경지 뒤에다가 보관하면은 안 잊어버릴 수 있어요. 오, 카메라 흔들린다. 이야, 빠져라! 여기다가 초대장 넣고 건강검진도 넣고 QR 메달도 이렇게 넣고 얘를 이제 이렇게 끼우고 퐁당핑 다시 인어꼬리 변신! 아, 웃겨. 아니, 인어공주 티니핑이라니. 인어핑. <laughs> 나랑 같이 수영할 사람 퐁당. 쇼! 봉! 신난다 퐁당! 너무 시원해! 받침대를 다시 끼워서 영차! 우와, 됐다. 아, 귀여워. 꽂고. 오, 꼬린! 그냥 막 이렇게 해서 놓쳤는데 딱 꼬리 냈어요. 잘 가라고! 딸깍! 열쇠 모양 구멍에 맞춰서. 우! 그리고 이 열쇠 고리에다가 요 열쇠를 꽂을 거예요. 야, 들어가. 왜 안 들어가? 하! 어. 왜 안 되네? 오, 됐다. 오, 여기 열쇠를 이렇게 달았어요. 이제 이걸 여기다가 또 이렇게 걸어야 되는 영차. 시즌3 캐치 티니핑은 이렇게 자물쇠 이 고리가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답니다. 퐁당핑 다시 해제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이게 열쇠 고리는 한번 쓰면은 엄청 잘 그거 열렸다 닫혔다 해요. 영차. 오? 열쇠로 퐁당핑을 다시 불러내겠습니다. 퐁당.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따라랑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